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택배취업연구소장입니다. 현재 시간 아침 8시 20분이고요. 오늘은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대전으로 동행면접 일정이 있어서 동행면접도 촬영하고, 그리고 면접 보실 때 뭐 유의사항이라든지 필요한 점 이런 거를 제가 영상으로 좀 남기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소장님과도 점심 식사 약속이 돼 있어서 소장님하고 영상 인터뷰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도 할 예정이고요. 근데 소장님이 뭐 안 해주신다고 하면 뭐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제가 부탁은 드려볼 거예요. 부탁은 드려볼 거고, 그래서 좀 더 유익한 영상 되도록 제가 열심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현재 대전에 도착했고요. 서울에서 대전까지 차가 막혀가지고 2시간 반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여기는 대전 한진택배 대리점으로 지금 왔어요. 대리점으로 왔고, 이제 저희 그 예비 기사분들 만나서 면접을 진행을 할 거예요. 저 앞에 보이시면 한진택배 마크 보이시죠? 저기가 대리점이더라고요. 그러면 소장님하고 통화하고, 그리고 저희 기사님들이랑 통화해서 빨리 면접 진행하고 그 다음에 영상 또 촬영하도록 할게요. 현재 시간 5시 정도 됐고요. 오늘 동행 면접 다 마쳤는데요. 소장님하고 면접 보시는 영상은 제가 찍지 못했어요. 소장님께서 그 면접 보시는 영상이 올라가는 거를 좀 원치를 안 하셔가지고 사진으로 대처를 했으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진은 제가 영상 중간에 편집해서 집어넣을 테니까요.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면접 잘 끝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세 분 면접 보셨는데요. 세 분 다 만족하셨고, 소장님도 다 만족하셨고요. 세 분 중에 한 분은 쿠팡에서 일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칠게요.